멍멍이 잡아봐.
<laughs> 재인이 우는데?
어? <laughs> 얘는 왜 울어? 응?
재인아, 갑자기 왜?
왜 너무 힘들어?
아니, 재인이 무서웠던 것 같은데?
멍멍이가 무서웠어? 자, 자,
아니, <laughs> 갑자기. 아, 재인이 갑자기 왜 울었어? <laughs>
응, 여기 봐봐봐. 음,
응, 재인이 레고 사람 무서웠어?
응, 무서웠어?
음, 표정이 안 좋아요. 아, 강아지를 들고 있긴 하네.
응, 응. 자, 재인이 친구 한 명 더.
아, 강아지. 응.
안녕. 재인아 안녕. 안녕하세요. 허리를 굽혀서 인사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oughs> 안녕하세요. 어, 응? 이게 무슨 미안해. 아빠.
아빠가 이상해. 할머니 같아요.
음. 자, 친구들이랑 다 같이 놀아봅시다. 자, 다 같이 가게에 놀러 갔어요. 가게에 놀러 갔더니 짜잔, 문이 있습니다. 문이 있어요. 자, 문을 열어줄 거예요. 가게가 너무 낮구나. 자, 짠. 재인이가 문을 열었습니다. 문 안에는 누가 있을까요, 재인아? 누가 있을까요? 열어볼까요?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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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재인이가 가서 열었어요.
아이고.
자, 열어보세요. 끼 하고 열었더니 아이고, 재인이 친구가 있네. 재인이 친구가, 아이고, 아이고, 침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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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줄이 떨어지네.
<laughs>
자, 위층에는 재인이 친구, 재인이가 기르는 강아지가 있고요. 옆에는 친구가 재인이를 보고 있어요. 자, 친구가 이제 놀러 왔더니 놀이터에서 삽을 들고 왔어요. 삽은 뭔가를 팔 때 쓰는 거야. 팔 때. 오, 마음에 들어? 어, 팔 때 쓰는 거야. 그래서 어, 약간 위험해 보이는데? 접어야 돼. 자, 삽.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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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삽. 삽. 자, 그리고 이제 재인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띠띠빵빵. 자동차가 있어요. 자동차. 어. 짜잔, 자동차. 재인이 좀만 크면 스무 살 좀 넘으면 아빠 차 사줄게, 알겠지? 막 여기저기 놀러 다니고 하려무나 사고 나지 말고. 자, 짜잔. 자, 차를 탔습니다. 붕, 붕. 자, 여자친구도 태워야겠죠? 야, 타! 해서 뒤에 태우는 거예요. 이렇게 타면 큰일 나요. 알겠죠? 죽어요. 자, 태우고 가봅시다. 부. 자, 부. 차를 타봅시다. 재인이 부. 관심이 없네.
아니, 뒤에 다리는 왜, 발은 왜 떠 있어?
부. 이렇게 해봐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응. 자, 새로운 여자친구가 등장했어요. 자, 오빠! 그 여자 누구야? <laughs> 아유, 영 한심한 이야기야? 응?